교수님, 우리 한미 캠프 데이비드에 대해서 성과를 얘기하지 않고 얘네들이 지금 일본의 처리수 문제를 가지고 후쿠시마 처리수 문제를 가지고 지금 또 미국산 쇠고기처럼 선, 선전선동을 하는데 아까 남강 교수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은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지금은 다 알고 있습니다. 진실을 다 알고 있어요. 속아 넘어갈 사, 대한민국 사람 없습니다. 맞습니까? 지금 어떤 시대인데 구석기 시대 얘기해가지고 뭐 저기 미국산 쇠고기 먹고 머리가 숭숭 뚫어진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좌파놈들 때문에 그 당시에 고기 안 먹다가 지금은 미친 듯이 고기 처먹고 있는 좌파놈들을 보면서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쟤네들이 왜 좌빨, 공산주의, 그리고 빨치산, 그리고 빨갱이라는 소리를 들으냐? 예를 하나씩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한미동맹을 어떻게든 깨려고 합니다. 좌파놈들은 기회만 있으면 한미동맹을 깨려고 합니다. 한미동맹이 깨질 수 있는 그런 동맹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한미동맹은 절대로 깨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미동맹은 지금 너무너무 공고해서 전 세계가 한미일 동맹을 더 공고해 가기 때문에 너무나 지금 좌파 국가들이나 그리고 빨갱이 국가들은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미 공고화가 너무나 잘 되고 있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일이 세계 자유민주 국가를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때문에 우리가 쟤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쟤들은 어디까지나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에 밑, 밑 닦는, 밑, 밑 닦아주는 그런 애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쟤들은 아무리 외쳐도, 여러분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한미동맹을 깨려고 해서 얘네들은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을 해서 유엔사를 해체시키고 이 대한민국 남한을 연방제로 통일하겠다고 합니다. 저들이 가지고 있는 전략들 이미 다 드러났습니다. 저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절대 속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일본 한미일 지금 하나 국가 더 추가됐습니다. 한미동맹에서 일본이 한미일 최고의 동맹 형태로 나가고 있다는 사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일본을 아무리 갈라치기 해도 일본을 디커플링 하려고 하더라도 지금 여러분 중국을 좋아하느냐 나빠하느냐 대한민국 국민 조사해봤습니다. 팔십이 퍼센트가 중국을 싫어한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맞습니까, 여러분?
팔십이 퍼센트가 대한민국 국민이 중국을 싫어한다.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싫다 좋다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중공이 우리나라에 어떻게 했는지 아까 오백삼 년이었는데 오백십팔 년 동안 뭐 일본에서 위안부 문제 아무것도 비교가 안 됩니다. 중국은 오백십팔 년 동안 공료하고 물건, 금, 내시, 공료 십오 세 이상 많은 대한민국 그리고 조선의 여자들을 중국에 바쳤습니다. 그렇지만 저 중국 놈은 전반에 보면 분명히 보셨죠? 사드 우리나라 배치했다고 그 저기 롯데, 중국에 있는 롯데 백화점 다 폐쇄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놈들은 지금 그리고 뭐 싱하인가 상하인가는 이 중국에 있는 뭐 한미 주한 아니 한주한 중국 대사 싱하이 대한민국의 내치를 간섭했다가 뭐 미국하고 중국이 싸우면 누가 승리하겠느냐? 중국에다 중국이 패배한다 하다가 배팅하면 그 후회할 것이라고 얘기한 이 싱하이 주한 주중 대사 미친놈 아닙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미친놈입니다. 아니 한국에 거주하는 한국 대, 주한 대사, 중국 주중 대사라는 놈이 한국에 대한민국의 내치를 간섭하고 감히 대한민국 이랬다 저랬다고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싱하인가 그놈을 따라간 이재명이 더 문제입니다. 이재명. 그 장소에 이재명이 싱하이가 대한민국을 욕하고 있는데 같이 머리를 끄덕이면서 동의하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이재명은 더욱, 더욱더욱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중국 좋다 나쁘다는 얘기하지 않아도 대한민국 팔십일 퍼센트가 중국을 믿지 못합니다. 중국을 절대 믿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인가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이 만났을 때 시진핑이 뭐랬습니까? 대한민국이 중국의 한 부분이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중국보다 지금 훨씬 잘 살고 중국, 지금 중국은 위기 최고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중국 저는 분명히 중국은 완전히 찢겨질 것입니다. 한미동맹에서 중국은 이 세계에서 완전히 없어지는 그런 공산주의 나라가 될 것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가 단언컨대 제 예언 한번 하겠습니다. 북한, 우린 북한 국민도 북한 인민을 살려야 됩니다. 북한도 중국을 버리고 조만간에 한미일가 하나가 될 것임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북한도 한미일 군사동맹, 한미일 안보동맹과 하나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중국을 버릴 겁니다. 여러분 두고 보십시오.
북한도 중국을 싫어합니다. 조만간에 그런 시대가 올 것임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네들은 한미 동맹을 깨고 한일 동맹을 깨고, 그리고 뭐냐면 이 좌파놈들은 중국을 지지하고 북한을 지지합니다. 중국을 지지해가지고 뭘 남은 게 있다고. 이재명 보십시오. 싱하이가 한국을 간섭하고 한국을 욕할 때 같이 개처럼 옆에서 끄떡 고개 끄덕이는 있었던 놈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그리고 그리고 뭐라는지 아십니까? 문재인 정부 때 정의용 전 외교부 장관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일본이 내보내는 처리수에 대해서 아이에이이에이가 인정한다면 나도 간섭하지 않겠다. 우리도 간섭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강경원, 강경화 전 외무부 장관도 일본에서 처리수를 보내건 내보내건 안 보내건 것은 일본의 주권 상황이라 분명히 얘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현재 하루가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에게는 이재명 민주당은 지금 이슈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은 조만간에 감옥에 가고, 그리고 지금 이재명을 따라가는 개딸들, 공산당 뿌락지들, 빨랭이들 전부 다 자리가 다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박살낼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쟤네들은 아무리 설쳐봤자 중국이나 북한의 떨거지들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쟤네들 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쟤네들 말은 북한이 하는 말 똑같고 중국이 하는 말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쟤네들은 북한에 가야 됩니다. 중국에 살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한미일이 하나가 되고 지금 세계 최고, 최고 연대로 세계 동맹으로 세계를 주도해하고 있는데 지금 저 달아빠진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이념, 북한, 중국 따라가는 저 떨거지들, 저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들은 중국에 가서 살아야 되고 북한에 가서 같이 굶으면서 고난행군을 보내야 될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중국을 따라, 따라가는 놈들은 그들은 정상의 머리가 아닙니다. 아마 저들은 뭐냐면 중국의 쇠고기 먹고 머리에 구멍 난 놈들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북한에 가서 먹지 못한 북한에 가서 같이 살아야 됩니다. 저들이 이렇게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고 대한민국을 싫어하고 중국을 따라하고 북한을 옹호하는데 저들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저들은 순수하게 자기들이 뭘 외친지도 모릅니다. 무엇이 나쁜지 좋은지도 모릅니다. 지금 아이에이이에이에서 매일마다 후쿠시마에서 내보낸 처리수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그 검사 치수가 너무너무 낮아가지고 치수가 지금 안 나온 만큼 정상수 훈련하고 있는데, 저들은 뭐냐면 선전선동할 게 없으니까 이재명이, 이재명이 개딸 데리고 나와서 여기서 할 일이 없으니까 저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지금 어느 시대입니까? 한미일 정상이 최고의 동맹을 가지고, 아까 우리 남강 교수님 계셨는데 북한이 지금 목적이 아닙니다. 중국을 완전히 말라 죽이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중국 찢어집니다. 중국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갈 길을 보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강하게 밀고 나갑시다, 여러분.
아, 김병기 총재님 화이팅! 그리고 이, 저 한미동맹 강화 국민운동본부 화이팅! 박수 한번 주시오!